안녕하세요. 오프로드TV 오프로드모터스 건프입니다. 오늘은 영등포의 포드 어, 레인저, 뉴 레인저가 어, 쇼케이스 한다고 해서 나와 있습니다. 아직 한국에 정식 발매되지 않았는데 이번에 새로 나올 모델이 이미 쇼케이스에 등장을 했습니다. 저도 계약을 했는데 뭐 한 사월달, 오월달 예약, 얘기하는 것 같아요. 어, 오늘은 요로 차를 타고 오프로드 시승을 할 거예요. 도심 속 오프로드 시승. 예전에 저희 오프로드티비에서 레인저 리뷰한 거 한번 보셨죠? 자, 뉴 레인저 얼마나 달라졌는지 한번 같이 한번 가보시죠. 일단은 레인저를 지금 탔는데 어, 이, 일단 이 실내가 어, 와일드 트랙이든 랩터든 실내가 많이 바뀌어 갖고 일단은 이제 탈만할 것 같아. 그 아무리 차가 신형으로 바뀌고 아무리 좋은 성능이 들어가도 실내의 디자인이 좀 올드하다. 미국 차들의 그 특성, 올드하다라고 하면 좀 타기 싫거든 사실. 근데 실내가 정말 잘 빠졌어. 우리 옛날에 벤츠 E클래스들 보면 신형 나온 거 보면 실내가 너무 이뻐갖고 외관에 대한 디자인보다 실내에 대한 디자인이 엄청나게 호평이었거든요. 근데 이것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도 요즘 시대처럼 나왔고, 어, 이런 기어 노브가 짧아진 거, 그리고 이런, 어, 유아이가 그 태블릿 피씨처럼 커진 거, 이런 두 가지만 해도 굉장히 큰 혁신으로 들어오고, 이 앞 대시보드가 사람 운전자가 딱 봤을 때 보이는 이 부분이 가장 괜찮게 변했다. 그래서 차는 살만하다 이제는. 근데 아직도 미국스러운 게 있어요. 이 콘솔에 약간 이 무광 플라스틱 같은 이 느낌. 그래도 많이 발전했어요. 여기 보면 무선 충전하는 데도 있고 많이 발전했어요 지금. 그래서 직관적인 거는 에어컨 이렇게 만들게 돼 있고, 어, 드라이브 모드 select하게 돼 있고, 오프로드 기능이나 stop and go, 그리고 주차 모드 할 수 있는 거 있고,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에 되어 있고. 자, 이제 그러면 위에 보면 천장도 마감이 이 정도 마감이면은 차 가격대가 굉장히 높은 마감대란 말이에요. 근데 역시나 가운데는 약간 좀 올드 스타일이지만 이런, 어, 액세서리 aux 원부터 식스까지 해갖고 액세서리 스위치 옵션으로 달 수 있게 해놨고, 천장 마감 괜찮은 것 같아요. 플라스틱보다 이런 게 훨씬 괜찮고, 실내 시트도 전체적인 마감이 스티치가 포인트를 많이 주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신형 이십삼 년형은 괜찮은 관심을 받을 것 같아요.
아, 이 계기판에 이 화면도 정말 브롱코부터 시작해서 많이 달라졌네요. 진짜 너무 좋아졌어. 이 그래픽도 너무 좋아졌고 요즘 차 같은 느낌이 너무너무 납니다. 일단은 테일 램프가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러면서 트렁크랑 휀다판이 약간 디자인이 바뀌고 범퍼 디자인이 바뀌었어요. 근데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진 않고, 어, 역시 와일드 트랙은 견인에 이제 치중된, 어, 그런 모델로서 견인 장치가 기본 탑재되어 있습니다. 이 마감재가 스타일이 두 가지가 있어요. 미국 픽업 트럭들 보면 안에 페인팅을 한 마감재가 있고 이렇게 플라스틱을 씌운 마감재가 있는데, 플라스틱이 전 더 낫다고 봐요. 왜냐면 기스나고 오래 쓰다 보면 오 년 십 년 쓰다 보면 얘만 갈면 되거든. 피스 그냥 똑똑똑 풀러서 갈면 돼요. 그래서 적재 공간은 픽업 트럭만큼 좋은 것 같고, 어, 이거 뭐지? 여기에 전기 콘센트가, 전기 콘센트가 있어요. 이 안쪽에. 와, 이백삼십 볼트 사백 사백 더블유 max, 십이 볼트 백팔십 더블유 max. 야, 여기에 시가잭이랑 이백이십 쓸 수 있는 콘센트가 있네. 이런 건 칭찬합니다. 이번 와일드 트랙은 특, 특이하게 이 짐칸을 좀 세련되게 도심형으로 디자인하는 건지 몰라도 이 rack이 달려 있어요. 이 bed rack이 달려 있는데 이 rack이 아마 활용도가 좀 좋을 것 같아요. 이런 가로바를 활용하면 루프탑 텐트, 자전거, 스키 캐리어, 뭐 원하는 적재를 다 할 수 있어. 이 안에다가 판을 짜서 짐을 올릴 수도 있고, 그래서 이 단으로 적재를 할 수 있는 이 rack이 디자인이 세련되게 포함돼서 나온다고 합니다. 어떻게 여기 포드 이 또 와일드 트랙 레인저 와일드 트랙 모델을 또 이렇게 타보게 됐네요. 이게 무슨 코스예요? 힐 트러블 코스인가?
예, bumpy 코스. 예, 힐슨에서
Bumpy 코스. 네.
적재 한쪽에 안 나도 이제 이거 후륜 락 기능 보여줘요.
어, 흐른다.
예, 예, 이게, 예, 이거, 이거, 이걸로.
이거 버튼이 있어요? 아, 이게 어, 터치로.
예, 터치.
어, 이 디지털화 됐네. 이거 이렇게 누르는 게 아니네요.
예. 예, 기어도 다 전자식이에요.
어, 전자식. 수동 기어가 안 들어가네요, 그러면.
파킹도, 예, 전혀.
오,
이거 다 바꾸는 것도 다 버튼식이고.
네. 전자식으로 바뀌었네요.
음.
뒤에 후락이 들어간 상태에서 bumpy 코스 들어갑니다. 자, 자, 우리 운전자분께서 고생하고 계세요. 아.
자, 어우, 생각보다 많이 기울어지네. 이 더블유 십원이라. 어, 경사도 꽤 높네요, 여기.
이게 오십 도 넘어?
어우, 오십 도요?
그 좋은 게 이 카메라가 있어갖고, 예, 약간 이게 핸들을 따라서
전방 카메라가 있네요. 어, 잠깐, 이걸 한번 돌려봐 주세요, 핸들을. 야, 이런 거 괜찮네.
요런 거 신경 잘 썼더라고요.
응. 오프를 좀 못해도 내가 어느 길을 밟고 어느 돌을 밟을 수 있는지 딱 나오네요, 이게. 자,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하늘만 보는데 저는 이제 이거 보고 올라가는 거예요.
어, 어, 하늘을 보는 게 아니고 여기를 봐. 하늘 보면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예, 예.
내리막도 아무것도 안 보이니까 얘를 보고.
화면 보고. 그리고서 이제 에이치디씨 기능이 있었어요.
네.
힐 다운 내려갈 때 브레이크 안 밟을 거예요.
아, 네.
어차피 브롱코에도 있는 기능이잖아요.
네.
갈 때도
갈 때도 내려갑니다. 야, 아주 부드럽게 내려가네요.
부드러워지죠. 부드럽게 됐더라고요.
아, 굉장히 좋아졌네, 진짜. 포드가 역시 차를 잘 만드네.
고집 놈들이. 요 좁은 데 갈 때도 그냥 핸들 전열 맞춰놓고 그냥 딱 예.
어, 그러네요. 딱 중앙만 알면.
예.
어, 어, 이거 아무리 큰 방지턱을 만나도 이 정도면 괜찮네. 어. 자, 경사도, 옆면 경사도.
이게 좀 전전보다 오 센티미터인가? 뭐 넓어져갖고, 예.
차폭이요? 네.
전복에 대한 안정, 안정화된
오, 야. 야, 이거 맨날 옆, 운전만 하다 옆에 타니까 이것도 <laughs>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일단은 랩터가 레인저 와일드 트랙이랑 다른 게 뭐냐면 이런 거친 휀다, 그리고 기본적으로 달려있는 에이티 타이어, 어, 오프로드 성능 주파하죠. 그리고 이런 사이드 스텝, 사이드 스텝이 뭐 고정 부위가 와일드 트랙이랑 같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철이야. 그러니까 중간에 뭐 돌이 튀거나 이런 거 있을 때 부딪혔을 때 바디 손상을 데미지를 할 수 있죠. 자, 랩터 레인저에 탔어요. 벌써 이 차 가격이 다르잖아. 그러니까 이 벌써 앉아서 느낌이 달라. 이 paddle shift와 이, 이 핸들, 야, 뭔가 레이싱 해야 될 것 같고, 핸, paddle shift로 kickdown 하면서 내려가야 될 것 같고 올라가야 될 것 같고, 막 엔진 브레이크 걸어야 될 것 같은 이 핸들. 야, 그리고 이 시트도 지금 이 양쪽 허리를 딱 잡아주고 헤드 쪽을 좀 잡아주는 게 달라, 달라. 여기가 벌써 그냥 일반 시트랑은 완전 느낌이 다르다. 와, 그리고 실내 빨간색 데칼로 해서 포인트를 줘갖고 요런 에어, 에어 벤트랑 요 핸들의 랩터 마크, 요런 것들이 지금 벌써 다르네. 나머지는 거의 비슷해요. 천장 마감이라든가 이 트림의 색깔이 약간 다를 뿐이지 거의 비슷해.
어, 지금 요 가운데 콘솔이 약간 미국스러운 거 대신에 기어 노브가 약간 슬림하고 요즘 시대에 맞게 미래적으로 바뀐 거, 그리고 어, 이 가죽의 마감이라든가 시트의 마감, 그리고 전체적인 대시보드의 이 느낌이 확실히 더 스포츠한 느낌이 드는, 어, 난 뭔가 좀 더 액티브하게 달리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드는 실내 디자인이에요. 요 정도면 이제 미국 픽업트럭 이제 그 <laughs> 생각을 버려도 될 것 같아. 어, 요 정도면. 이제 이 유아이가 얼만큼 핸드폰이랑 요즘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게 중요하잖아요. 얼만큼 잘 되냐, 그게 중요한데 브롱코를 보니까 뭐 충분히 많이 좋아진 것 같아요. 오, 이 태블릿이 거의 테슬라급인데 지금 <laughs> 이 태블릿이 박혀있는 듯한 이 유아이가 거의, 거의 테슬라급이에요. 지금 내가 모델 Y 타고 있잖아요. 지금 거의, 와, 이 기능들이 지금, 야, 이 기능들이 어마어마하네. 이게 뭐가 전화가 연결돼야지 뭐 더 잘 되겠지 당연히. 뭐 와이파이도 연결할 수 있고, 뭐, 뭐 이 사륜구동 기능에 대해서 볼 수 있고, 차 기울어짐에 대해서 볼 수 있고, 아까 보니까 시승할 때 보니까 사륜 그 hill traction 내려갈 때 느리게 하는 것도 다 이 터치로 하더라고. 후륜 락 넣는 것도 다 터치로 하고, 여기 터치. 이게 뭐 지금 아직 주행 상태가 안 돼. 오, 들어갔다. 터치로 들어가. 이 디지털화가 됐어. 포드가 사륜 자동차 진짜 잘 만드네. 에프오알디의 뜻 아까 들었죠? 어, 그 중에 O가 오프로드였대. 난 몰랐어.